성탄의 영성은 뭐냐면 겸손입니다. 예수님이 오실 때 뭐 지금으로 얘기하면 호텔로 오실 수도 있고 아니면 왕궁으로 오실 수도 있는데, 마구간의 영성이라고 하는 건 바로 겸손을 얘기하는 거예요. 우리가 겸손한 자에게 주님이 임하십니다. 겸손한 자에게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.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보면은 성탄의 영성이 표현되어져 있어요. 시작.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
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.
예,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. 이 얘기는 뭐냐면, 아, 이 영어 성경에 grasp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손으로 쥔 것을 놓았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려놓는 것입니다. 내가 이만한 대우를 받아야 되는데 내려놓는 거예요. 내가 이 정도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내려놓는 거. 원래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계셔야 되는데 그걸 내려놓고 이 땅에 오신 사건이 바로 성탄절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성탄절을 생각할 때마다 아, 그렇구나. 나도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. 나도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. 이것이 우리에게 생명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능력이라고 하는 개념을 내가 높아지는 것을 와, 능력 있다 그렇게 얘기해요. 근데 성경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. 낮아질 수 있는 게 능력입니다. 십팔 세기에 가장 강력한 무신론자라고 하면 우리는 볼테르를 꼽을 수 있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근데 그는 참 교만한 사람이었다고 보는데 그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죽기 전에 지구상에서 성경은 다 사라질 거다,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사람이 죽었어요. 근데 자기 그 집을 누가 샀냐면은 제네바 바이블 소사이어티라고 하는 단체가 샀어요. 그래서 그 단체에서 뭐를 인수해야 하냐면 성경을 인수해야 하는 단체입니다. 그래서 결국은 이 볼테르의 집에서 계속 성경을 인수해야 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졌다. 또 천구백십일 년에 바다에 떠다니는 배 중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설계가 완벽해서 이 배는 절대로 침몰할 수 없다라고 여겼던 배가 바로 타이타닉호입니다. 이 타이타닉호를 설계했던 토마스 앤드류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. 하나님도 이 타이타닉호를 침몰할 수 없다. 근데 안타깝게 침몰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인간이 자신하는 거는요, 그게 완전한 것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. 성탄절은 겸손의 영성입니다. 영성으로 성탄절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